1980년 서울의 봄 때 비상계엄 해제를 외치며 싸웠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로부터 44년이 지난 오늘날 다시 비상계엄 선포와 같은 참 이상한 비상계엄 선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그 비상계엄 선포의 배경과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았죠. 왜냐하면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 이유를 들어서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2022년 12월 북한 무인기가 여러 대 우리나라 영공을 넘어 들어와서 그중에 한 대는 대통령실이 이전되어 있던 서울 용산 상공을 정찰하고 그냥 북한으로 들어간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다고 생각하고, 또 정치 군사적으로 매우 의미 있어 보이는 지금의 시점에서 해석해 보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24년 좀 1년쯤 지난 시기인데 10월 북한 당국은 남한에서 보낸 무인 비행기가 평양 상공으로 들어와서 평양에 있는 노동당사 본부를 들어와서 거기에 들어와서 전단을 살포했다, 비라를 살포했다라고 하면 사진을 제시했죠. 물론 이 비행기는 추락했다고 합니다. 이건 또 앞서 말한 것과 매우 다른 놀라울 정도의 어떤 충격과 어떤 그 위험성에 대한 그 인식이 제 마음속에 들어왔었어요. 그건 매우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뭔가 일어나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뭔가 일어나고 있지 않은가, 뭔가 도모한 사람들이 있지 않은가 하는 두려움이 있었지요. 그러다가 이제 계엄이 해제된 후에 제가 잘 아는 이기헌 의원이 참으로 중요한 정보라고 하면서 밝힌 게 있죠. 계엄 선포 며칠 전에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합참의장에게 전화를 해서 북한 쓰레기 풍선의 원점을 타격하라는 말을 했다고 하죠. 물론 이 지시는 실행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시사를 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일은 밝혀진 것만 해서 세 가지 일이지, 그동안에 여러 가지 남북관계, 특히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서 남북관계에서 있었던 일들과 의논했던 일들이 어떠한 정도의 수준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북한의 태도는 별도로 치더라도 말이죠.
이렇게 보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이 당시에 비상계엄 선포하면서 말했던 비상계엄 선포의 이유에 대해서 그 뭔가 퍼즐이 안 맞춰졌는데 이제 퍼즐이 좀 맞춰지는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이제 제 생각이긴 합니다만, 일단은 이 어떤 국지전적 상황의 조성, 전쟁적 상황의 조성, 그리고 국민에게 어떤 위기의식을 조성한 다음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그 이후에 윤석열이 말했던 종북 반국가 세력의 척결이라는 이런 등식, 이런 퍼즐을 갖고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이제 또 제가 볼 때 그 방첩사라는 게 있는데, 방첩사의 여인형 사령관이 이 일을 아마 실무적으로 주도한 것 같습니다. 80년으로 견줘보면 전두환 같은 사람이었을까 이렇게 짐작이 가는 사람인데, 아무튼 제가 본 것은 남북관계를 악화시키고 긴장시키고 심지어 전쟁과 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자기 정치적 욕구를 완성한다, 이런 토식이 성립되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의문이 드는 것은, 이러한 사태에 대해서 미국이, 특히 비상계엄 선포 이전에 미국이 그 상황을 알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윤석열 정부에서 생각했던 비상계엄 선포의 이유, 명분, 쓸데없는 것이고 조작된 것이긴 하겠지만, 두 가지 아까 예를 든 것, 북한 쓰레기 풍선에서 대해서 원점 타격한다든가, 평양에 무인비행기를 띄우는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최소한 우리 군대의 전시 작전권을 가지고 있는 미군이 저는 알았으리라고 생각하고 심지어 상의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양 비행기, 무인 비행기는 이미 실행이 되었고 원점 타격은 실행이 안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 왜 발생했는가에 대해서 충분히 분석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비상계엄 선포 전에 미국이 이 상황을 알고 있었을까 하는 게 저의 궁금한 사항인데, 블링컨 국무장관은 계엄이 해제된 후에 사전에 미국은 알지 못했다라고 먼저 말한 다음에 비상계엄 해제는 잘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늘 그렇지만 과거에도 12.12 군사 쿠데타 때에도 그랬고 광주 민주화 운동 때에도 대한민국 군대의 작전 통제권, 그때는 아마 평시작전 통제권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작전권을 가지고 있는 미군이 이런 사태에 동의했던 것인가라는 의문과 절망의 표시를 한 적이 있었고 그런 논란이 됐던 적이 있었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또 한 가지는 윤석열이 최근 계엄 선포 전에 어쨌든 새로 대통령에 당선된 트럼프 당선인을 만나려고 애를 쓰면서 여러 가지 다방면에 접촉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비상계엄 선포와 같은 사태에 대해서 트럼프 당선인은 어떤 생각을 할까 하는 것이 좀 궁금해집니다. 일부 보도가 있긴 합니다만 제가 좀 인용하기 좀 그렇고, 아무튼 제 생각 같아서는 트럼프의 성격상 실패한 놈은 쳐다보기도 싫다 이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서 그 전모가 밝혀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윤석열은 아마도 탄핵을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비상계엄의 이모저모, 실행의 이모저모가 밝혀지게 되면 국민들이 더 이상 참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탄핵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그렇게 되어서 비상계엄 선포와 실행에 관계된 사람들이 법적 조치를 받고 정리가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중요한 일입니다. 이미 시작이 되었죠. 그러나 이것보다 더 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까 말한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던 명분으로 삼으려고 했던 것이 무엇이었던 것인가. 만약 제가 생각한 대로 남북관계를 다시 한번 악용해서 국내 통치에 이용하려고 했다면 정말 더 큰 범죄를 저지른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즘 집회장에서 보면 20대, 30대, 40대 젊은 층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것은 일어나지 않을 일이 일어난 것이긴 하지만 이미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이 현장을 젊은 사람들이 잘 보고 익혀서 새로 한국 사회에 대한 인식을 할 뿐만 아니라 그 후배들에게도 이 현장을 잘 알려주시길 바란다는 뜻에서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